오십팔 번. 오십팔 번은 어, 요 다항식을 삼 엑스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일이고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십구이다. 음. 자, 이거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. 얘가 영이 되는 x값이 얼마예요? 어, 삼분의 이네, 삼분의 이. 자, x에다가 삼분의 이를 대입하면, 여기 삼분의 이 대입하면 이십칠, 구분의 팔 이렇게 되고요. 삼분의 이 제곱하면 플러스 구분의 사에이 이렇게 되고요. 플러스 삼분의 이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영이다 x값을 넣으면 이게 나머지가 된다 그랬지? 나머지야. 나머지가 일이니까 일 이렇게. 나머지가 일. 자, 이번엔 이걸로 나눴을 때 x에다 뭐 넣어요? 어, 마이너스 일 넣으면 돼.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어, 나머지 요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나머지인데 그게 마이너스 십구다 이렇게 되는 거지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계산을 하면 구 다 곱하자. 구. 팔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구 곱하면 삼, 이, 육 비, 구 곱하면 마이너스 구는 구 이렇게 되겠지. 정리하면 사 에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넘어가면 플러스 일 되니까 육 비는 십. 자, 이로 나누면 이 에이 더하기 삼 비는 오다라는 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, 자, 아래 있는 식 정리하면 a 빼기 b 요거 이렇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겠네. 이제 얘랑 얘랑 연립하면 에이비가 나오겠네요. 자, 여기다 뭐 삼 곱할까? 삼? 어, 삼 곱하면 삼 에이 빼기 삼 비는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사십오. 뭐 이를 곱해도 되지만 더하는 게 편하니까. 그래서 더하면 오 에이 없어지고요. 더하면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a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그리고 a에다 마이너스 팔 넣으면 이제 b도 나오지. 자, a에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넣어볼까요? 마이너스 팔 넣으면 마이너스 b는 넘어가서 플러스 팔 되면 뭐가 돼요? 칠이 되겠네, 칠. 그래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해서 a, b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